혹시 죄송한데 자랑 좀 해도 될까요? 죄송한데? 나 버그 사용자로 알고 있는 거 아니야? 아, 떨려. 몸에서 떨릴 수 있는 거 다 떨리고 있어. Aging curve라고요? 서론 장미가 폈습니다. 오시리아 쪽에 나올 텐데 필리아를 위하여 여기 있다. 저는 뭐 망토 뭐 그런 거에 혹하지 않고 필리아를 위했다는 거. 며칠 전에 필리아를 위하여 퀘스트에 버그가 있었죠. 버그가 뭐 특정 조건 뭐 어떻게 해가지고 elixir를 반복적으로 받는 그런 버그가 발생해서 뭐 조치를 취했다고 하는데, 제가 영상 제작했을 때는 인기도 30이랑 엘릭서 30개였나? 하여튼 elixir랑 경험치도 소량 주고 그냥 뭐 그런 버그가 있었다, 이슈가 있었다는 거를 듣고 다시 마가티아로 출발합니다. 필리아를 위하여 스초부터 하고 생각하자. 여러분 오늘 방송도 가볍게 스초하고 시작. 스초생이 뭔지 아시나요? 알죠? 스트로베리 초콜릿 생크림 케이크. 저 투썸에서 일했어요. 제가 스초생도 만들어봤어요. 모르셨죠? 제가 그 딸기도 제가 깎아서 위에 올렸었던 사람이거든요. 스킬 초기화 생 노가다가 아니라고? 아니 근데 솔직히 남자가 스초생 알 수가 없어요. 근데 저도 처음에 뭐 스초생? 스초생이 뭔데? 그게 뭐 알아서 뭐 메이플하는데 도움이 되나? 스초만 잘하면 되지. 썬콜로 오늘 마가티아 파밍 가봅니다. 오늘 목표는 어디냐면 A1 강화된 미스릴 뮤테 파밍 조금 해보고, 거기가 이제 알카드노 협회 장소죠, 사냥터가. 그 다음에는 그 제뉴미스트 쪽, 제뉴미스트 202호로 갑니다. 거기서 이제 호문쿨루랑 호문스큘러까지 잡아볼게요. 202호는 절대 가서는 안 돼. 왜요? 거기가 일자지형이라 되게 좋거든요. 아, 여러분 죄송한데 혹시 죄송한데 자랑 좀 해도 될까요? 죄송한데? 별로 안 죄송하고 사실 자랑 좀 할게요. 제가 어제 이거 스초 전에 제가 블리자드 세팅이었잖아요. 기사 세팅. 불어전하다 뭐 했을까요 제가? 따단. 자, 어제 니스록 일상을 먹었습니다. 야신들 수고요. 어제 그냥 생각 없이 하다가 니스록 일상. 그쵸, 이제 귀행 빼고 다 먹었습니다. 니스록은 조금 싸게 팔았어요, 지인한테. 어제 니스록 바로 그 다낭님한테 처분했고요. 어제 뭐 요런 잡장비도 먹긴 했는데 어쨌든 돈을 좀 벌었다 어제. 여러분 필리아가 누구죠? 저의 공주님. 아니 저의 공주님이 아니고 남의 공주님. 남편이 있습니다. 필리아는. 필리아의 걱정.
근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여러분 그 포켓몬스터 오박사와 지우 어머니와의 관계를 아십니까 혹시? 약간 그런 것처럼 제가 생각해봤을 때, 아 어떻게 하지? 이럴 때 그가 있다면 도움이 되었어 주어 잠시만 물 좀. <laughs> 왜 이렇게 말을 더듬냐? 사실 저 아이는 몸이 좋지 않아요. 오르비스의 에릭손이라는 요정을 아세요? 그는 요정의 약에 일가견이 있으니 그에게 도움을 청하고 싶어요. 그러면 키니를 도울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그 오르비스가 요정 마을이잖아요. 그 에릭손이 필리아의 남동생이라고 합니다. 그 털난 놈 누구냐? 요 녀석. 얘랑 필리아랑 혈연 관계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에릭손한테 들려서 약을 갖다 달라고 하네요. 마가티아 다큐멘터리에서 드랭이 이제 필리아의 남편인 게 밝혀졌죠. 요거는 조금 이따가 도와주도록 할게요. 여기는 자리 구하기 쉬우려나? 한 5번 돌아보고 좀 제한된다 싶으면 자리를 삽시다. 아니면 뭐 저기 뭐 좀 만만한 사람 있으면 뭐 전투력 측정해보고 만만하다 싶으면. 거의 다 썬콜이시네. 안녕하세요. 뭐 좀 드셨나요? 방방만 매우 퀴키. <laughs> 화이팅입니다. 방방이 엄청 잘 뜬다고 하더라고요. 그 소문에 의하면. 저는 7분 만에 귀미 먹음. 오늘 그 자랑 다 괜찮아요. 제 니스록 미만의 금액들은 프리 자랑 하셔도 됩니다. 따모님 저 오늘 치킨 먹음. 전 방금 옹달샘에서 오하노 먹었어요. 아 하가 5개. <laughs> 오랜만에 좀 파밍해보네. 얘네는 뭐가 나오냐? 귀민 60%가 0.006% 확률로 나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이렇게 텔포로 그냥 쓱싹쓱싹 돼가지고 좀 법사분들이 편하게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렇게 투민 100%도 나온다고요? 아유 100% 누구 코에 붙여요. 저는 한탕만 큰 것만 하는 놈입니다. 저는 그런 놈이에요. 저는 큰 놈, 큰 것만. 100% 900만 원이라고요? 좀 큰데? 좀 많이 큰데? 뇌전 두 통보다 비싸네. 그러네요. 이제는 뭐 뇌전보다 비싸네. 따고형 어제 거기서 7시간인데 주문서 빵개 떴어. 아 스택 감사합니다. 7시간 스택 달달하게 받아갈게요. 옆자리 신사분이 선결제 해놓으셨네요. 스택 선결제 감사합니다. 따모 사실상 7시간 2분째 사냥 중 스택 개꿀 키키. 혹시 저 말고도 필리아를 위하여를 깬 분 있으세요? 낭만으로? 버그 악용 아니고 순순히 그렇게 깼다. 그 지금 저희 방에 4천만의 여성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남편감을 고를 때 자기가 혹시 메이플랜드 마가티아 퀘스트 어디 선택했어? 필리아를 위하여를 골랐다. 아 뭐 그냥 바로 그냥 납치해야죠. 남편 삼아야죠. 나 말고 필리아를 위한 거였어? 그렇게 나오면 이제 좀 곤란해지고. 근데 뭔가 왜 뜰 것 같지?
항상 하는 소리지만 좀 방금 느낌 왔거든요. 그 찌릿찌릿 왔거든요. 스파이더맨처럼. 심장이 안 좋은 거라고요? 부정맥이라고요? 치트키 입력 좀요. 감사합니다. 또 빼먹을 뻔했네. <laughs> 입력하고 있는데 누가 왔어. 민망하게. 왜 하필 이 타이밍에? 민망하게. 나 버그 사용자로 알고 있는 거 아니야? 매크로 쓰다 걸렸다고 생각할 때 왜 채널 안 옮기시지? 진짜 신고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채널을 이동했는데 어떤 의문의 썬콜 유저가 이상한 영어를 사용하고 어? 역시 치트를 쓰자마자 죄송합니다. 경제를 무너뜨려서. 자, 베즐러드 듣겠습니다. 베즐러드. 확실히 여기는 썬콜한테 완전 최적이네요. 최적. 사다리를 안 타도 되니까. 어? 뭐지 이거? 엄버 숄더 메일? 진짜 살면서 처음 본다. 망사인가? 어? 오우커 숄더 메일 바지 남 얼마나 크길래. 잠깐 그거나 같이 볼까? 그 방송 키기 전에 메일이 온 게 하나 있는데 어떤 시청자분의 사연인데 같이 한번 볼게요.
간다.
사연까지 왔거든요. 안녕하세요 따모님, 부부 시청자입니다. 남편이 한 달 전에 따모님 남의 집 강화법 영상 보고 오더니 제가 심알바에서 번 돈으로 장공 작하자길래 뜯어 말렸습니다. 남편분이 뭔가 재밌는 장난거리를 찾아오자 이제 아내분이 뜯어 말리는 모습. 죄송합니다. 제가 어떤 긍정적인 영상을 만들고 있는 줄 알았는데 어쨌든 하루가 멀다 하고 제 돈 불려준다고 떼쓰길래 6천 주고 같이 남의 집 강화법으로 장공작했습니다. 한 달 전에 찍은 건데 늦게나마 제보드립니다. 제보를 주셨어요. 제보를 주셨는데 이렇게 보내셨거든요. 영상까지. 1분짜리 영상인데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거거든요. 볼게요.
간다.
하방?
어. 재물. 짝. 오케이.
오, 오케이.
다 터졌어.
좋아.
자, 재물 터뜨리셨고요.
두 개 터졌어.
어, 그치, 터지지. 어, 터져야지. 또 터져.
세 개. 간다.
어, 어.
네 개.
붙으면 안 돼.
제일 장공 하나 간다.
어, 자기 너무 저기 뭐 꼈어?
자, 재물 작하고 이제 장공을 도전하시는 모습.
그 옆에 뭐야?
아, 그럼 <laughs> 처음 근데.
아, 여기 자기 메이션 집 들어가, 빨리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내가 볼 때 망토, 아, 아니야.
간다. 가디션! 오!
아, 이렇게 <laughs> 부부가 남의 집 강화법 해가지고 보내주셨거든요. 10%. 저는 남의 집 강화법을 60%로 했었는데 귀여운 게 뭐냐면 아내분이 어패 노에다 했냐 노모.
그 어펫 5야?
보기 좋네요. 장공 성공하신 기념으로 제가 SP 초기화 하나 보내드릴게요. 이분 닉네임이 뭐지 근데? 썬콜은 왜 선글라스 쓴 사람이 많아요? 썬콜 특징인가? 썬콜은 이제 몽타주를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이유는 말씀 못 드리지만 선글라스를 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제가 이 사실을 누설하면 저희 그 썬콜 협회에서 전썬협입니다. 따거님 경고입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여기서는 이렇게 5개만 먹어보고 갑니다. 나온 김에 쟤 누구야? 드랭의 설원장미 퀘스트 한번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 모험가님. 혹시 당신은 설원장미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? 눈처럼 하얗고 투명한 하지만 향기로운 장미지요. 필리아씨께 그 꽃을 선물하고 싶은데 모험가님께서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? 그리고 설원장미의 씨앗은 알케스터라는 분에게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준비해온 동선이 미리 미스리 뮤테를 파밍을 하고 알케스터 가서 알케스터 간 김에 아쿠아리움 한번 들르고요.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엘라스부터 갈게요. 설원 장미의 씨앗을 얻었습니다. 어? 자붕이다. 될라나 근데? 버프 해제 잘 봐. 아, 긴장돼. 아, 떨려. 몸에서 떨릴 수 있는 거 다 떨리고 있어. 우붕은 제가 잡기 좀 힘들고요. 어, 뭐야. 이프리트야 걔 말고 피아노스 때려줘. 피아노스. 여기서 딜 해도 돼요 근데? 개불안한데? 성게 지워야 된다고요? 근데 제가 지금 지울 수 있는 게 불자밖에 없거든요? 버프 해제 맞으면 성게한테 바로 뒤짐? 불자 쓰면 안 되죠? 왼쪽에서 불자? 아, 오케이. 잠시만요.
아니 몸박하면서 쓰면 마나 없어서 죽어요.
메랜 유튜버입니다. 잠깐만, 그러면 <laughs> 어!
님 슈퍼챗 3,000원 감사합니다.
아이스에이지 감사합니다. 제가 낸 거 아니고 시그니처 사운드인데 녹음본과 라이브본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. 내가 나를 얼마나 잘 따라하는지 판단 좀 해주실래요? 이게 그 녹음본인데 아, 뭐지? 과거에 나는 왜 이렇게 잘 해놨지? Aging curve라고요? 가오를 좀만 더 넣어서 해보죠. 아, 그런가? 지금 많이 유해졌나? 옛날 성격 꺼내야 되나? 잠시만요. 목젖이 조심 잃었네. 목소리가 너무 착해짐. 여러분 자꾸 그런 식으로 하시면 저 녹방 틉니다. 저한테 자꾸 뭐라 하시면 안 되겠다 이거. 근데 예티 돌진 모션 잘 뽑히지 않았나요? 자, 다 모았으니까 드랭에게 가서 설원 장미를 캐면 됩니다. 휴머노이드인 손으로 꽃을 만진다면 그 꽃은 형체도 없이 부서져 버리겠지요. 그러니 모험가님 부탁드립니다. 당신이 설원 장미를 꺾어 그녀에게 전해주세요. 근데 약간 요러면 제가 대신 고백해지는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에요? 5월의 이슬이 있어야만 장미를 피울 수 있다. 잠시만요. 5월의 이슬? 5월의 이슬 한 10개만? 호문쿨루 연금에 사용했던 재료. 어? 호문스큘러다. 여러분 호문스큘러 보여드릴게요. 호문스큘러 여기 떴거든요. 여기 요 입술 두툼한 놈. 호문스큘러 잡으면은 뇌전이랑 뭐 줘요. 호문스큘러가. 근데 아무것도 안 좋네요. 요 장기말 같이 생긴 게 퀘스트 템이거든요. 호문스큘러 잡으면 주는 정직의 마법석. 장기말을 어디다가 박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. 마가티아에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. 사실 마가티아는 검은 마법사의 손길이 닿은 곳이에요. 요 비밀 통로로 가면 옛날에 검은 마법사가 실제로 연구했었었었던 지하 동굴이 나옵니다. 검은 마법사의 마법을 토대로 연금술을 개발한 곳이에요. 비밀 통로가 나옵니다. 여기서 쭉 떨어지면 죽습니다. 장난이고요. 검마가 이용했던 지하 동굴이 나옵니다. 히든 스트리트, 검은 마법사의 연구실. 그 마가티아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 뭐더라? 정직의 마법석, 뭐 따모의 마법석, 신창섭의 마법석 뭐 이런 거 줘요. 그럼 그 마법석 3개를 모아가지고 여기 원세계에 이거 클릭을 순서대로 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 따다닥 하면은 싹 하면서 막 그 되는데, 설원 장미를 피울 부화기가 마련된 곳으로 당신을 안내하겠습니다. 5월의 이슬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 설원 장미가 폈습니다. 사실 다 피울 필요는 없고 하나만 캐면 되는 것 같은데 일단 다 피워봤어요. 떴다. 휴머노이드 A의 선물이라고요? 이건 제가 가장 좋아하는 꽃이에요. 하지만 그가 왜 이런 걸 주는 건지. 저에겐 남편이 있는데. 근데 사실 휴머노이드가 진짜 남편이죠. 기억을 잃었지만. 이렇게 마가티아의 그 드랭과 필리아의 서사는 막을 내립니다. 따단. 어? 호문스큘러다. 자, 볼게요.
까비요. 어? 호문스큘러다. 뭐야? 쌍란 뭐야? 아, 까비요. 쌍란도 뜨네. 근데 새벽에 돌만하네요. 막 그렇게 경쟁자도 없고. 근데 뭐 그냥 아, 전사 솔직히 뭐 <laughs> 전사가 어키 죽어요, 키키. 아, 안녕하세요. 좀 독특하게 생기셨는데? 잘생기셨네요. 후. 닮았다고요? 제가 더 낫죠. 의미 없는 <laughs> 존재 닮았어요. <laughs> 의미 없는 존재 살아있었을 때 같이 생기셨어요.